여기 있다.
라자.
오케이.
저 메이 좀 늦어요.
송야타 빨리 오세요. 송야타.
잠깐만요. 네. 메이 좀 늦어요.
송야타.
이거 송님이 딜러라서 제가 메이 했거든요. 탱커 쪽으로.
송님 근데 안 오시는데요?
송야타 왜 안 와요?
송님
1배 다수.
한조 컷.
나이스, 뭐야. 와, 아주 좋아요. 하나 살린다.
나 왜 돌진해 죽었지? 뭐야? 아니
와, 다들 아까 게임 보고 필 받은 것 같은데?
아, 오, 담재님 만재왕 같아요.
아까 게임에 뭔가를 느꼈어.
이 상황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뭔지 알아요?
만재왕. 뭐야?
재주는 메이가 부리고 <laughs> 나머지 다 지금 재미 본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인정, 인정.
아, 나 돌진, 라인 돌진 뭐지? 도망가다가 내가
아, 뭐야, 한조. 감자왕인가? 전판?
벌써 한조공이?
와,
오, 노.
주방 좋은데.
1배, 1배 다수. 감자왕 살려, 감자왕.
진짜 이거 메인은 무조건 이거 뭐냐 Q skill 있잖아요. Q skill 마스터해야 돼요.
어허.
이거 리퍼 잡으면 돼요. 리퍼.
메탈형 듣고 있어요? 메탈형.
나 메트로.
그러면 될 수가 없지.
그거 위험한 발언이거든요?
준비, 준비. 준비, 준비.
응? 왜요?
아까 그 발언했다가 리장에서 1승 하다가
<laughs> 아, 그거 좋지 않은데.
위험합니다. 위험해. 안 돼.
아야.
왜?
잠깐만요.
왜 죽었지?
갑시다, 갑시다.
죄송해요. 잠깐 연락이 와가지고.
천천히.
갑시다.
여기는 삼라는 라인.
와, 나 한조 등짝이 매우 든든하구만.
맥클이 없네요. 이거 그러면
와우, 한조 뭐야? 뭐야, 잘 가고.
86고
내가 이게 라인의 위력이지.
이거 둔피 우리 머리 위에, 우리 머리 위에, 라인 머리 위에 둔피.
예.
도망갔어요? 이거 자리야 무리했거든요. 그냥 때려 잡을게요.
못 잡나?
잠깐만, 자탄 위치 왜 저래?
아이씨, 우리 자탄 이거 뭐야, 이씨.
아니 잠깐만, 자탄 위치 왜 저래요? 아니 뭐야 이거?
<laughs> 오.
얘네 뭐 하는 애들이지?
다 계획한 거야.
자탄 보고 던졌는데.
계획한 거야, 계획한 거야.
<laughs>
계획한 거야.
<laughs>
아, 순간 좀 당황했네.
야, 야, 니네 둘 다 던진 애들 아니야?
아,
아니야, 자탄을 보고 다 도망갈 거라는 걸 알고 들어간 거야. 그렇지. 궁을 쓰면 다 도망가야지. 응?
그렇지.
응.
야, 너 군인인데 빨리 솔저해.
저 탱인데요?
<laughs>
어때, 포병을 해야 되나? 아, 포병도 딜러잖아, 이거.
포병 정크해야지.
아니지, 포병이면 바스티온 해야지.
60mm 똥포.
이거 뭐지? 우리 그 뭐냐? 우리 힐러들 중에서 루시하는 사람이 없어서 아쉽다.
어,
아, 내가 원래 루시 원챔이었는데.
저 갑니다.
이게
저 KDA 5점대 루슈 갑니다.
아, 인정.
저 손절 정말 잘하거든요. <laughs>
귀신같이 손절해서.
이렇게 되면 메탈 형 오는데.
근데 송님 잠수인데? 송님 빨리 모이라 바꿔요. 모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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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이라.
아, 던진다. 우리 야타.
우리 야타 왜 안 와?
이거 아까 데자뷰인데?
아,
더 혼내줘요.
아까 전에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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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아, 참.
더 혼내줘, 더. 힐 없다는데? <laughs>
위도우가 있네요. <laughs> 윈선. 이거 내려갑시다. 내려갑시다. 들어와요. 내려와요.
개피.
이거 안 주고. 이거 힐러들 다 갇혔거든요.
일부러 길 만들어놨어요.
형 안 돼, 형 안 돼!
야타 왜 여기 있냐? 그래서 아까 그래서.
안 도망가고 계속 딜 넣더라고.
이거 더 나가면 우리 양각이라서.
또 있어서 무리할 필요는 없어.
얘네들 이제 정면 안 오고 저쪽에 오른쪽으로 올 거예요, 오른쪽.
정면이야.
아, 이거 큰일 났다. 이거 뺍시다.
네, 조금 빨랐다.
벽 빠져서.
이속 줄게요, 빠요.
밀었다.
윈스턴 고립? 윈스턴 고립? 누가 밀었어. 누가 밀었어.
어우, 쏘리.
나 아니요.
나임.
뽕이라서.
이거 KDA 5점 그 루쇼가 민 것 같아.
뽕이라서 제가. 제가 밈, 제가 밈.
겐토? 앞으로 가요, 앞으로 갑시다, 앞으로 갑시다.
위도 없어요.
오케이.
원숭이 잡아! 아, 이 집 징수 잘하네.
초월 쓰는데요? <laughs> 살려고?
아, 나이스.
살려고 초월 쓰는 거 뭐야?
나쁘지 않아.
이속 줄게요.
나를 할 수 있나? 나이스. 라인 죽을 것 같아요, 근데.
아이고, 늦었다.
이게 메이캐리 보여드릴게요.
메이켈 인정.
아, 까비. <laughs> 이거 못 잡았네.
메이님 그대로 나오면 원숭이 있음.
아유, 오늘 도망갔어. 까비. 또 잡으려고 갔다가.
왼쪽에 위도우.
어?
까비.
어? 뭐지? 얻어 걸린 것 같은데?
이속 줄게요. 살짝 빼요.
자탄 있어.
던지네?
아, 저 얻어 걸렸네.
힘대 까비.
우리 사탄 있어요, 사탄. 사탄인데 때릴 사람이 없어요.
너무 안쪽에 걸었어.
오.
야.
루시오 갑시다.
오케이. 저 근데 volume up 없어요?
일단 그냥 여기 그냥 비빌라고.
오케이, 컷.
나이스, 잘 잘랐다.
비비고 있어, 비비고 있어. 오래 못 버틸 아, 이건 안 되겠다.
루슈, 아, 겐지 개피?
아, 메르시가 있었지, 그러고 보니까. 아, 부활. 안 되나?
겐지를 자른다면?
이거 될 것 같은데요. 모이라 궁, 모이라 궁.
것 같은데? 될 것 같은데?
고고고고. 나이스.
아나도 자른다면? 나이스.
와, 이거 뭐이라가?
야, 모이라 난리 났는데.
이속을 준다면?
윈스턴이 왜 여기 있어? 윈스턴 여기 있어요. 노실 분.
이속을 준다면?
그거 궁 없는 거, 궁 없는 거.
네.
오케이.
이거 그냥 앞으로 가면 될 듯. 아, 테레 나왔네.
아, 루시우 0대 노졌다.
위도우 정면.
나이스. 담재님 오졌다.
갑니다. 볼륨업 이속이에요.
<laughs>
오케이.
일 수가 없었다.
야, 오지게 비볐다.
아, 루슈 캐리.
아우, 담재님 나이스 캐리.
오, 담재.
들어가요. 저도 12시라 갑니다.
어디가?
아,
수고했어.
고생하셨어요.
네, 먼저 들어갈게요.
이거 메이가 판 만들고 한조가
뭐야.
야, 다 따버리네?
야무지게 다 따고.
뭐야.
와, 뭐야.
짱 잘한다.
감자왕?
와, 더 최악인 거 제가 저 혼자 부활해갖고 멀리서 뛰어온 거 알아요?
감자왕.
만재왕.
<laughs> 네, 고생하세요.
오.
먼저 갑니다.
아니, 왜 한조한테는
어?
오케이.
아무것도 안 주는 거야?
<laughs>
원래 힐러 거예요.
그쵸, 아님.